BA 프로모션 제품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건 제품에 나와 있는 뮤노겐입니다. 말초 혈관이 확장될 때 약한 분들은요, 터집니다. 왜 터지냐? 콜라겐이 부족해서. 혈관도 90%가 콜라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말초 혈관은 개창술이라고 해서 소공체가 있습니다. 이것으로 혈관은 숨을 쉬고 여러분들은 코로 숨을 쉬죠. 뮤노겐은요, 말초혈관이 확장할 때에 건강하게 해주는 겁니다. 몸이 차갑거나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은요, 이 뮤노겐 1회 2캡슐 가지고는 안 돼요. 거의 하루에 6캡슐 이상을 섭취를 해야만 말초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손발이 따뜻해지게 됩니다. 특히 뇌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. 건망증이 있거나 뇌혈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죠. 특히 또 심혈관에 문제가 있고 혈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뮤노겐을 더 많이 섭취를 해야 됩니다.